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큰 사랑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형제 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받은 주님 은혜 한량없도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면서 천국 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잠시 후에 우리 모두 주를 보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예수님은 참 생명이시여 또 예수님은 참 빛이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참 빛이신 그분은 이 지상에 있는 뭐 태양빛, 전기불, 촛불 이런 개념이 아니라 스스로 빛을 가지고 계시는 그분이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가면 어, 전기불이 있고 또 촛불이 있고 이런 것이 아니라 거기는 하나님이 빛이신 그분이 스스로 빛을 비춰내시면서 천국에는 정전도 없고 또한 뭐 모든 일에 하다가 툭 끊어지는 그러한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니까 그분은 참 빛이신 그분이 이 땅에 성경 말씀처럼 각 사람에게 비춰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의 사람들은 그분이 참 빛인지 알지 못했다. 왜 알지 못했느냐? 우리가 생각하는 메시아는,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뭐 요사이처럼 이티나 뭐 공룡이나 또 하늘에서 툭 떨어져서 사람과 같지 아니하는 이러한 형체의 모습으로 우리의 메시아가 올 것이다 라고 상상을 해왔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이 오셨던 그 예수님이야말로 참 빛으로 오셨는데도 세상의 사람들은 그를 빛으로 맞이하지 아니했습니다. 또 그것만 아니고 어 십일 절에도 그랬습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했다. 우리를 위하여 구원해 주시려고 오셨던 예수님인데도 불구하고 이 예수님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들을 영접하지 아니했다. 영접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속으로 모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마음속으로 모시지 아니하니까 자동적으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배척이 되는 거예요. 배척만 합니까? 가다가 배신도 하는 것이지요. 자, 이러한 일이 유대인들 사회에서 그분이 우리의 참 메시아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좋지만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이 사도 요한을 통하여 우리에게 뭘 가르쳐 주셨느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어떤 사람? 영접하는 사람, 마음으로 모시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이것을 믿지 아니했다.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이 마음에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계속해서 예수님은 참 빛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류의 구세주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양의 문이십니다. 이렇게 요한이 쉽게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도 뭐요? 유대인들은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 결과적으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유대인들의 배신하는 행위를 볼 때마다 너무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원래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고 무덤에 갇혀 계실 때 가만히 두었더라면 우리 인류의 세상의 변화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무덤 속에 갇혀 있는 예수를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죽었던 사람이 갑자기 살아나면 모두가 놀랍고 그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도 보면 이 먼저 죽은 자들이 예수님이 살려주시는 일이 많아요. 거기는 야이로의 딸도 그랬지요. 청년도 그랬지요. 그리고 나사로도 그랬지요. 여러분, 그런 시대적으로 보면 예수님이 먼저 나도 살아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표해 주는 그림자예요. 그래서 주님이 다시 부활하셨을 때, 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를 벌떼처럼 구름떼처럼 믿기 시작한 거예요. 자, 오늘날 이 땅에 나폴레옹이 말했습니다. 나는 세상을 정복하려고 칼로 세상을 정복했지만 나는 실패했다. 그러나 예수는 지극히 작은 사랑으로 온 세계를 제패했다. 여러분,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세, 세상에 세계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교회는 바로 예수님의 사랑의 표본이요, 예수님의 사랑의 기초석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날 이 예수 믿음으로 구원 얻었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 그 몇 가지 이유를 오늘 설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째, 십삼 절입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혈통으로나 육정이나 사람의 가문을 통해서 예수 믿는다는 것, 이게 아니다. 우리 아버지가 예수 잘 믿고 우리 엄마가 예수 잘 믿고 그래서 엄마 따라 천당 가는 것은 아니다. 구원은 개개인이다. 그러나 공동체적으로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 기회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 그래서 가, 가족의 공동체를 통하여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가장을 통하여 예수를 믿고 구원받게 하고 또 엄마를 통하여 믿음의 대를 이어가게 만드는 이러한 모든 일에 있어서 예수님은 육정으로나 혈통으로 되지 않는다.
그 다음 또 뭐냐 하니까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는다. 사람의 생각으로 천당 가는 것도 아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되는 것도 아니다. 자기의 뜻을 가지고 나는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한다고 해서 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어릴 때 불렀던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여러분, 이 세상에 돈으로 벼슬로 뭐 자기의 권세로 오늘 여기 나오는 사람의 뜻대로 가는 것이 아니다. 천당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 자녀의 특권이다. 여러분, 이 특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그 엄청난 축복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자, 가장 이제 핵심적인 내용은 혈통으로도 육정으로도 사람의 뜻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하나님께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이 땅에 있는 육신의 부모로부터 우리에게 육신으로는 왔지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만들 때 미리 정해놓고 모든 영혼을 만들어 놓고 이광식이가 엄마의 뱃속에서 태어날 때 영혼을 쏙 집어넣고 쏙 집어넣고, 그래서 영혼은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창조설에 대해서 제가 설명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귀한 은혜의 복을 얻는 그 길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다가 마지막 하나님이 부르실 때 어디로 갑니까? 우리도 천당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셨던 이 부름에 대한 이 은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거예요. 우리는 이 권세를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우리에게 어떻게 주셨느냐? 우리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 한번 찾아봅니다. 에베소서 이 장을 찾아보세요. 에베소서 이 장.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하나님의 가족의 기쁨을 주셨던 그 내용이 에베소 이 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 장 십칠 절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십칠 절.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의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권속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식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식으로서 사는데 이 멀리서 듣던 가까이서 듣던 외인이 나를 선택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이 아니고 외인을 통하여 우리가 전도를 받아 그리고 구원 얻게 되는 이 하나님의 은혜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졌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이 주셨던 이런 권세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 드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이런 축복의 권세를 잘 받았으니 또 이 복을 잘 누리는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식구, 하나님의 가족 되셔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톡톡하게 누리고 받는 이런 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믿음의 복을 주셔서 감사 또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친히 인도하여 주사 우리의 부족함이 없도록 돌봐주시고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성령의 위로와 평강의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가족으로, 하나님의 믿음의 식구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왕성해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직장으로 나가면서 예배드리고 있는 자들, 더 나아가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각각 처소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자들, 하나님 만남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결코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위로와 평강의 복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픈 자들 치료해 주시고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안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